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수십, 아니 수백 명이 다치거나 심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 수많은 사람들이 참가한 지진 재난 훈련에서 UC 버클리 교수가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5년 전 서울에서 가져온 단 한 권의 책을 펼쳤습니다. 그 책에는 과연 무슨 내용이 있었을까요? 600년 전 한 왕이 만든 문자와 미국의 재난 상황, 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이야기의 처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잠깐, 단 1초면 충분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동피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 훈련이 있기 몇 개월 전이었습니다. 저는 심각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미국 전역 응급실에서 매년 12,847건의 안내문 오독 사고가 발생합니다. 샌프란시스코만 해도 341건이었습니다. 왜 이런 사고가 끊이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바보여서? 아닙니다. 글자를 못 읽어서? 그것도 아닙니다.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재난 상황입니다. 지진이나 화재가 발생하면 이 숫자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수백, 수천 명이 다치거나 목숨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은 사라 톰슨입니다. UC 버클리 문자학과 교수로 3년간 이 문제를 연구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해답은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제 책상 위 5년 전 서울 여행에서 가져온 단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한글. 당시엔 그저 흥미로운 기념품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서점에서 우연히 집어든 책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책이 제 인생을 바꿀 줄은요. 아니, 수천 수만 명의 생명을 구할 열쇠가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본격적인 연구는 2020년 1월에 시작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 응급실의 실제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487명이었습니다. 그중 혼잡 시간대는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였죠. 이 시간대에 안내문 오독률이 급증했습니다. 평소엔 8%인데 혼잡 시간엔 34%까지 치솟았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패턴이었습니다. 혼잡도가 높을수록 오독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직선이 아니라 곡선 그래프였죠. 글자가 복잡해 보이는 순간 뇌가 읽기를 포기하는 겁니다. 제가 동료들에게 설명했습니다. 같은 연구팀의 선배 연구자 마크 존슨 박사는 58세의 베테랑이었습니다. 30년간 이 분야에서 일해온 분이었죠. 하지만 제 연구에는 시큰둥했습니다. 사라, 그냥 글씨를 크게 하면 되지 않아? 굳이 복잡하게 갈 필요가 있을까? 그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저는 직접 증명하기로 했습니다. 현장 테스트를 설계했죠. 기존 안내문의 글자 크기를 2배로 키웠습니다. 그리고 병원 복도에 설치했습니다. 2주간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혼잡 상황 오독률이 거의 그대로였습니다.
34%에서 32%로 겨우 2% 감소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크기가 아니었습니다. 글자 모양이 너무 복잡했던 겁니다. 영어 알파벳만 봐도 그렇습니다. I는 홀쭉하고 W는 넓습니다. 글자마다 생김새가 제각각이죠. 스페인어는 더 심합니다. 글자 위에 점이나 기호가 붙어서 더 복잡하게 보이는 겁니다. 응급실처럼 급박한 상황에서 이런 복잡한 글자들이 환자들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겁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마크 박사에게 말했죠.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라, 30년간 이 분야에 있었지만 문자 디자인으로 응급 상황을 개선한다고? 현실성이 없어. 그는 예산 삭감을 암시했습니다. 이번 분기 리뷰에서 성과가 없으면 프로젝트 중단이야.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데이터가 보여준 34%는 무시하기엔 너무 큰 숫자였습니다. 연간 341건의 사고 중 34%면 115건입니다. 115명의 사람이 더 안전할 수도 더 다칠 수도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밤낮으로 문헌을 뒤졌습니다. 세계 각국의 공공 안내 시스템을 연구했습니다. 일본의 그림 기호 시스템, 독일의 표준 디자인, 네덜란드의 교통 표지판, 모두 나름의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해답은 없었습니다. 응급실처럼 급박하고 혼잡한 상황에서 글자의 복잡함을 근본적으로 해결한 사례가 없었던 겁니다. 그때였습니다. 2020년 3월 대학원 조교로 한국인 학생이 왔습니다. 디자인 전공을 하고 있는 김지민이었습니다. 그녀가 제 스케치를 보더니 물었습니다. 교수님, 이거 한글 자모 배치 원리랑 비슷한데요? 저는 멈칫했습니다. 한글? 어떤 점이? 지민이 설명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모아서 씁니다. 정사각형 블록처럼요. 그래서 모든 글자가 같은 크기로 보여요. 교수님 스케치도 글자를 정사각형으로 배치하려고 하시잖아요. 순간 전율이 흘렀습니다. 5년 전 서울에서 가져온 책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서둘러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먼지 쌓인 한글 교과서를 꺼냈죠. 표지를 펼쳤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이제 그 문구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과학적? 어떤 의미일까? 저는 책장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구조를 분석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모든 글자가 정사각형 안에 들어갑니다. 가든 한이든 글이든 똑같은 크기입니다. 자음과 모음이 조립식으로 결합되는 것이죠. 기역하고 알을 합치면 가, 히읗하고 아 그리고 니은을 합치면 한이 되는 거죠. 마치 아이들이 좋아하는 레고 블록 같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균일성이었습니다. 영어는 I가 좁고 W가 넓잖아요. 하지만 한글은 모든 글자가 같은 폭입니다. 시각적으로 정돈돼 보입니다. 지민이 한국 지하철 안내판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교수님, 이거 보세요. 100m 밖에서도 읽혀요. 사진 속 지하철 안내판은 명확했습니다.
홍대 입구, 신촌, 이대 같은 역명이 멀리서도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글자 모양이 너무 달라서 헷갈릴 일이 없거든요. 지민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메모했습니다. 시각적 변별력. 여기서 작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지민이 제게 한글로 제 이름을 써줬습니다. 사라 톰슨이 저는 읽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제 이름이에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지민이 웃었습니다. 교수님이 한글을 모르시니까요. 하지만 글자 모양 자체는 명확하죠? 맞았습니다. 의미는 몰라도 각 글자의 경계는 뚜렷했습니다. 저는 한글의 핵심 디자인 원리 세 가지를 추출했습니다. 첫째, 모아쓰기처럼 음절을 하나의 정사각형 블록으로 만들기. 둘째, 모든 글자의 폭을 균일하게 하기. 셋째, 대칭성을 극대화해 시각적 안정감 주기. 이 원리를 영어 알파벳에 적용하면 어떨까? 프로토타입 설계를 시작했습니다. 영어 단어를 한글처럼 블록 안에 배치했습니다. 예를 들어 출구는 영어로 네 글자잖아요. 그걸 네 개의 정사각형에 하나씩 넣었습니다. 비상사태는 영어로 아홉 글자니까 아홉 개의 블록으로 만드는 식이죠. 지민이 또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한국도로 표지판이었습니다. 서울 25km, 부산 325km 같은 거리 표시가 선명했습니다. 한글은 숫자랑 섞여도 안 헷갈려요. 크기가 다 같아서요. 알고 보니 한글은 확실히 과학적이었습니다. 살짝 기분 나쁘기는 했지만 배울 건 배우고 빌릴 건 빌려야 했습니다. 이건 한국어가 아니라 한글의 규칙성을 빌리는 거예요. 이제 막 학부를 졸업한 초보 연구자에게 배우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배울 건 배워야 했습니다. 그게 진정한 베테랑의 자세죠. 첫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는 30명이었습니다. UC 버클리 학부생들이었죠. 절반은 기존 영어 안내문을 보여줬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한글식 프로토타입을 봤습니다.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출구 왼쪽으로 같은 간단한 지시문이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글식 프로토타입을 본 그룹의 읽기 시간이 평균 2.3초 단축됐습니다. 오류율은 37% 감소했습니다. 이게 말이 돼? 이렇게 빨리 줄어든다고? 저는 데이터를 몇 번이고 재확인했습니다. 2.3과 37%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수치였습니다. 저는 흥분했습니다. 선배인 마크 박사에게 결과를 보고했죠. 하지만 그의 반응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30명, 실험 참가자가 너무 적잖아. 그리고 실험 참가자가 모두 젊은 학생들이잖아. 실제 응급실엔 노인이 제일 많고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오는 걸 감안해야지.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더 큰 규모의 실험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예산이 문제였죠. 마크 박사가 못을 박았습니다. 다음 학과 회의에서 중간 보고해야 돼. 동료 교수들을 설득하지 못하면 프로젝트는 중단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 2020년 5월 학과 회의 날이었습니다. 저는 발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프로토타입 디자인, 실험 결과, 통계 분석, 모든 걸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긴장됐습니다. 10명의 교수가 참석했고 마크 박사는 제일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디자인 원리를 응급 안내문에 적용하면 핵심 내용을 설명하던 중이었습니다. 마크 박사가 손을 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사라. 그건 한글만의 특성 아닌가요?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낯설어서 읽기 어려울 수 있어요. 다른 연구자들도 한마디씩 거들었습니다. 혹시 한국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로만 실험을 했던 거 아닌가요? 실험 설계에 문화적 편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준비했던 답변이 막혔습니다. 회의는 결론 없이 끝났습니다. 다음번엔 더 철저한 데이터를 가져오세요. 제 준비가 부족했습니다. 프로젝트는 중단 위기에 몰렸습니다. 한글에서 해답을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완전히 막혔습니다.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동료들 말이 맞을 수도 있었습니다. 문화적 편향? 저도 서울 여행 경험이 있으니 무의식적으로 한글에 호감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데이터가 보여준 2.3초, 37%는 무시하기엔 너무 컸습니다. 새벽 3시 저는 결심했습니다. 문화가 아니라 한글 디자인이 사람 눈에 훨씬 잘 읽힌다는 걸 증명해야 해. 완전히 새로운 실험 설계를 시작했습니다. 실험 대상자 선정을 까다롭게 했습니다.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 한국 여행 경험 없는 사람, 나이와 배경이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눈동자 추적 장비를 도입했습니다. 실험 대상자가 안내문의 어느 부분을 먼저 보는지, 얼마나 오래 응시하는지 측정하는 거였죠. 뇌파 측정 장비도 빌렸습니다. 안내문을 읽을 때 뇌에 얼마나 많은 부하가 걸리는지 뇌를 직접 측정하기 위해서였죠. 연구실 벽에 지민이 선물한 세종대왕 초상화를 붙였습니다. 그 밑에 문구가 적혀 있었죠. 나랏말싸미 둥귀게 달아 모든 백성이 쉽게 익혀 날로 쓰게 하고자. 저는 그 문구를 되뇌었습니다. 쉽게 익혀 날로 쓰게. 즉 쉽게 배워서 바로 쓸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핵심이라 생각했습니다. 학장님을 붙잡고 애원한 덕분에 다행히 프로젝트는 무산되지 않았습니다. 그 뒤 3개월을 꼬박 매달렸습니다. 실험 준비와 참가자 모집에 올인했죠. 목표는 150명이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채웠습니다. 18세부터 76세까지 의사, 간호사, 건설 노동자, 교사, 은퇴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실험 방식을 완벽하게 짰습니다. 참가자들한테 20개의 안내문을 보여주는 겁니다. 절반은 기존 디자인, 나머지 10개는 한글의 규칙성을 영어에 적용한 디자인이었죠. 순서는 랜덤으로 섞었죠. 참가자들 눈에는 시선을 추적하는 장비를, 머리에는 뇌파를 재는 장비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안내문을 보고 지시대로 행동하게 했습니다. 전 과정을 카메라로 촬영했죠.
2020년 8월 대규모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매일 10명씩 실험실에 왔습니다. 지민과 제가 돌아가며 진행했죠. 힘들었지만 희망이 보였습니다. 실험 참가자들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일관됐습니다. 이 안내문이 훨씬 더 읽기 쉬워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한글식 디자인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15일간의 실험이 끝났습니다. 방대한 데이터가 쌓였죠. 눈동자 추적 데이터만 4,500개 파일, 뇌파 데이터도 똑같이 쌓였습니다. 저는 밤을 새워 분석했습니다. 통계 프로그램을 돌리고 그래프를 그렸죠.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150명의 참가자 중 89%가 한글 방식 디자인에서 더 빠르고 정확하게 반응했습니다. 읽기 시간은 평균 2.7초 단축됐고 오류율은 41% 줄었습니다. 이전 실험보다 훨씬 좋았죠. 눈동자 추적 데이터가 결정적이었습니다. 영어는 좁은 I에서 넓은 W로 시선이 이동할 때 뇌가 글자 폭을 매번 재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글 방식은 모든 글자가 같은 폭이니까 시선이 일정한 리듬으로 흐릅니다. 재조정이 필요 없는 거죠. 데이터로 나타난 차이는 30%였습니다. 뇌파 데이터도 명확했습니다. 한글의 자음 모음 대칭 배치가 뇌가 글자 모양을 빠르게 인식하는 걸 돕는다는 증거였죠. 이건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사람 눈과 뇌가 작동하는 방식 자체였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세종대왕은 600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배우기 쉬운 문자가 단순히 한국어를 위한 게 아니라는 걸요. 사람의 눈과 뇌에 최적화된 디자인이었다는 걸요. 세종대왕이 옳았습니다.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들었더니 그 자체가 인간을 위한 완벽한 디자인이었던 겁니다. 저는 논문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응급 안내판을 위한 한글 디자인 원리, 보편적 접근이었습니다. 150명의 데이터, 눈동자 추적 분석, 뇌파 측정 결과 모든 걸 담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실전 테스트였죠. 실험실과 실제 현장은 다릅니다. 혼잡하고 긴급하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 진짜 응급 상황에서도 효과가 있을까요? 마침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이 대규모 재난 대피 훈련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500명이 참여하는 실제 혼잡 상황이었죠. 병원 안전 책임자에게 제안했습니다. 훈련에서 제가 만든 새 안내판을 테스트하게 해주세요. 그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교수님, 실패하면 훈련 자체가 망가질 수 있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500명의 안전이 걸린 문제니까요. 마크 박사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사라, 안 돼. 실패하면 병원과의 협력도 끝이야. 자네 논문도 망가지고 실험실 데이터로 충분하잖아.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크 선배, 실험실은 통제된 환경이에요. 진짜 혼잡한 상황에서 증명해야 의미가 있어요. 훈련 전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그 책을 펼쳤습니다. 5년 전 서울에서 가져온 책이었죠.
과학적 문자. 이제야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했습니다. 과학은 문화를 초월합니다. 진리는 보편적입니다. 한글이 600년 동안 살아남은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마크 박사도 연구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지민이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박사님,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마크 박사는 지민을 딸처럼 아꼈습니다. 조교로 처음 왔을 때부터 그랬죠. 왜? 무슨 일이야? 지민은 사라의 연구 설계 문서를 내밀었습니다. 박사님, 사라 교수님은 정말 진지하게 연구하고 계세요. 저를 봐서라도 한 번만 제대로 봐주세요. 선입견 없이요. 마크 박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문서를 받아들었습니다. 알았어. 다시 봐볼게. 지민이 나가고 마크 박사는 문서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밤새 읽었습니다. 훈련 당일 아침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크 박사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손에 커피 두 잔을 들고 있었죠. 눈이 충혈돼 있었습니다. 사라 받아. 그가 오랜만에 미소 지었습니다. 밤새 내 연구를 다시 봤어. 실험 설계, 데이터 분석, 통계 검증. 완벽했어. 내가 틀렸어. 30년간 해온 방식에 갇혀 있었던 거지. 마크 박사가 계속 말했습니다. 네가 실험한 데이터는 부정할 수 없는 결과야. 눈동자 추적, 뇌파 측정. 이건 진짜 과학이야. 마크 박사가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펼쳐봤습니다. 세종대왕, 알고 보니 대단한 사람이었구만. 오전 10시 재난 대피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500명의 자원봉사자가 병원 응급실로 몰려들었습니다. 다양한 나이와 배경의 사람들이었죠. 18세부터 80세까지, 학생부터 은퇴자까지 실제 응급실 상황을 재현하려고 했습니다. 안내문 배치는 이랬습니다. 응급실 6개 구역 중 3개는 기존 영어 안내문을, 나머지 3개는 한글 방식 안내문을 설치했습니다. 훈련 시나리오는 지진 발생 후 부상자 대피였죠. 각 구역의 대피 시간과 동선 오류를 측정했습니다. 저는 관제실에서 모니터를 지켜봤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한글 방식 구역의 평균 대피 시간은 4분 23초, 기존 안내문 구역은 6분 51초였죠. 무려 2분 28초 차이였습니다. 동선 오류율은 더 극적이었습니다. 한글 방식은 12%, 기존은 34%였습니다. 병원 안전 책임자가 경악했습니다. 이 차이면 실제 재난에서 수십 명을 더 살릴 수 있어요. 맞았습니다. 2분 28초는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화재나 건물 붕괴 같은 긴급 상황에선 1초가 중요하니까요. 더 놀라운 건 혼잡도 데이터였습니다. 한글식 안내문이 배치된 구역에서 사람들의 이동이 더 유기적이었습니다. 병목 현상이 적었죠. 안내문을 읽는 시간이 줄어들자 자연스럽게 흐름이 빨라진 겁니다. 단순히 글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시스템 전체의 효율성이 바뀐 거예요.
3개월 후 서부지역병원 네트워크 안전 콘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저는 메인 발표자로 초대됐죠. 청중은 200명이 넘었습니다. 병원 관계자, 안전 전문가 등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무대에 서서 심호흡을 했습니다. 600년 전 한 왕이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그 철학이 오늘날 우리 응급실을 더 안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종대왕 초상화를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나랏말싸미 쉽게 배워서 편하게 쓸 수 있게. 청중이 숨죽여 들었습니다. 저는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150명 실험, 눈동자 추적, 뇌파 측정, 재난훈련 결과 모든 걸 공개했죠. 세종대왕이 옳았습니다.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들었더니 그 자체가 인간을 위한 완벽한 디자인이었던 겁니다. 세종대왕의 철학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합니다. 발표가 끝났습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12개 병원이 채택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크 박사는 청중석 맨 앞에서 가장 크게 박수쳤습니다. 콘퍼런스가 끝나자마자 그는 한국어 기초반에 등록했다고 했습니다. 세종대왕이 뭘 생각했는지 직접 알고 싶어졌어. 마크 박사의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지미는 박사 과정에 진학했습니다. 그 후에도 제 한글 연구를 계속 도와주었죠. 샌프란시스코 공항이 한글 원리를 적용한 새 안내판 시범 운영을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1년 후 제 논문이 세계적인 안전공학 학술지에 실렸습니다. 제목은 한글에서 보편적 안전으로 15세기 한국 문자 디자인이 21세기 미국에서 생명을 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연구실로 돌아와 세종대왕 초상화를 바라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하. 당신의 지혜가 여기서도 사람들을 구하고 있나이다. 책상 위엔 제가 적어둔 메모가 있었습니다. 다음 연구 주제, 공항 안내판, 도로 표지판, 긴급 재난 문자. 한글의 원리가 적용될 곳은 무궁무진했습니다. 600년 전 세종대왕의 지혜가 21세기 전 세계를 더 안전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